할렐루야. 예, 오늘 예배에 참석한 여러분 모두를 주의로 환영합니다. 우리 영상으로도 많은 분들이 참여했는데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있기를 원하고 또 현장에 드린 모든 분들도 또 동일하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참 어려운 시절을 지나고 있는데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고 감사죠. 그래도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큰 은혜인가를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되는 지난 한 해가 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신앙생활 하면서 예배를 이렇게 자유롭게 드린다는 것이 사실은 그렇게 큰 은혜인지는 잘 모르다가 작년 한 해 동안 또 지금도 그런데 이렇게 제한된 인원을 이렇게 드릴 수밖에 없다는 부분이 좀 다시 한번 실감이 나는 것 같아요. 예배가 얼마나 소중한지, 그리고 우리에게 주어진 기회가 얼마나 소중한지, 또 우리가 대한민국에 산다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에 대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 은혜를 또 갖게 되어지고, 또 이 어려운 때를 맞이해서 하나님께서 또 문명의 이기를 주셔서 또 영상으로 드리게 하심을 너무 감사드리는 거죠. 우리에게는 오직 감사만 있습니다. 2021년을 신년 예배를 허락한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다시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2021년 올해는 흰소의 띠래요. 그래서 이 흰소가 의미하는 것이 뭐냐면 재물과 명예를 의미합니다. 2021년도에는 여러분 모두에게 재물과 명예가 들어오는 한 해가 되시기를 주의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에 성경에서는 두 가지 큰 축복을 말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늘의 신령한 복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이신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온갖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하늘의 신령한 복은 영적인 축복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 중에 먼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영적인 축복을 받는 것이 마땅하고요. 두 번째 축복은 뭐냐면 땅의 기름진 복입니다. 같이 말씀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늘에서 이슬을 내려주시고 땅을 기름지게 하시고 곡식과 새 포도주가 너에게 넉넉하게 하실 것이다. 아멘. 땅의 기름진 복은 이 땅에서 받는 우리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받는 복입니다. 오늘 주일에 참석하신 여러분에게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이 임하였습니다. 이제 예수의 이름으로 제가 축복 선포를 이제 또 하게 되는데 여러분 받으실 때 굉장히 기쁜 마음을 받았으면 좋겠어요. 제가 근제 이제 우리 그 손녀 하늘을 보니까 이게 감기 걸리니까 약을 주잖아요, 그렇죠? 약을 주는데 약이 굉장히 쓴 약이 있어요. 아이가 먹기에는 힘든 약. 근데 이 하늘이가 좋아하는 게 뭐냐면 어떤 영상이 있더라고요. 보니까 그 영상이 있는데 약을 그렇게 안 먹겠다가 막 떼를 쓰다가도 영상을 보여줬다 그러면 갑자기 애가 돌변해요. 그리고 약을 달래요.
그리고 약이 너무 맛있대. <laughs> 약이 너무 맛있대. 그러면서 그렇게 도망다니면서 안 먹던 약을 자기가 바라는 영상을 보여주겠다 그러니까 엄마한테 빨리 달래. 빨리 먹고 그 보게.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너무 맛있다는 거 쩝쩝거려요. 그걸 보면서 아이들도 좋은 선택을 하는 걸 보게 되어집니다. 우리도 그 좋은 선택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축복 선포는 이거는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인데요. 이거는 사실은 우리가 상위 1%가 하는 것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예수를 믿지 않는 분들도 이 비밀을 알아서 자기 자신의 축복 선포하고 외치고 말하고 쓰는 것에 굉장히 열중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시간 하나님 이 선포를 받을 때 여러분 기쁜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할렐루야, 예, 하늘을 뛰어넘어서 우리가 기쁜 마음을 받기를 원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축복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기로 결단한 하늘빛 성도들은 영적 거부가 되었다. 영적 거부가 되었다. 큰 부자가 되었다. 큰 부자가 되었다. 아멘. 예, 그렇게 되어졌습니다. 아멘. 2021년 하늘빛교회의 표현은 행복이 넘치는 삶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을 행복이 넘치는 삶으로 정했습니다. 올 한 해가 여러분에게 행복이 넘치는 삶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의로 축복합니다. 그럼 행복이란 무엇일까요? 행복을 일반적으로 말하면 삶에서 충분한 만족과 기쁨을 느끼는 걸 얘기합니다. 내 삶 속에서 내가 충분한 만족과 기쁨을 누리는 자체를 행복이라 그래요. 그러면 성경에서 말하는 행복은 무엇일까 하는 거죠. 세상은 그렇게 얘기하죠. 근데 성경에서 말하는 행복은 무엇일까? 우리 본문 29절을 한번 큰 소리 한번 읽습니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아멘. 이 말을 새 번역에서 뭐라 그러냐면 읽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아 너희는 복을 받았다. 아멘. 세상에서 말하는 행복은 삶에서 충분한 만족과 기쁨을 느끼는 거죠. 이것은 나로부터 출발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무엇인가를 해야 돼요. 내가 무엇인가 자꾸만 내가 복을 내가 어떻게 만들어내는 것이 세상적인 것이고, 성경에서 말하는 복은 뭐냐면 하나님이 나한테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아 너희는 복을 받았다 그러는 거예요. 누구한테 받은 거죠? 하나님께. 세상은 내가 복을 만들었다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중심적인 삶을 살아가면 교만할 수밖에 없어요. 내가 뭐든지 할 수 있다 생각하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한테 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복을 받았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아 너희는 복을 받았다는 말씀이 바로 행복한 사람의 기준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말하는 행복은, 행복한 사람은 누구냐면 하나님께 복을 받은 사람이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모세의 유언장이에요. 이제 모세가 모든 사역을 마치고 이제 자신이 이제 마지막 순간에 자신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유언한 내용들로 쓰여졌습니다. 우리 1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죽기 전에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축복함이 이러하니라. 그러니까 죽기 전에 쓴 거예요. 근데 여기서 포인트가 뭐냐면 죽기 전에 뭘 했냐면 이스라엘 자손들을 위해서 축복한 거예요. 할렐루야. 유언장이에요. 우리도 그런 유언을 남기길 원합니다. 제가 근처에 어느 교회에 그 표현을 봤는데 그런 게 써져 있어요. 그러니까 축복을 주는 사람이 되자 하는 거. 축복을 주는 사람이 되자. <clears throat> 할렐루야. 예, 축복을 주는 사람이 되자는 것이 이제 그 말씀인데 <clears throat> 오늘 모세는 바로 그런 사람이었어요. 늘 사람들한테 축복을 선포하는 사람, 또 축복을 기도해주는 사람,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모세 유언의 핵심을 보면 이스라엘 자손을 위한 축복이 그 핵심 내용이고 오늘 결론이기도 합니다. 우리 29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 영적 리더인 모세의 결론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배워야 될 게 뭐냐면 우리가 어른된 자로서 때로는 우리가 교회 안에서 직분자로서 해야 될 게 뭐냐면 사람들을 볼 때 그 사람에 대한 약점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축복하는 심령으로 변해야 됩니다. 사람은 사람의 어떤 잘못이나 또는 어떤 잘못된 점을 우리가 지적해서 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때, 축복 선포를 받을 때 그는 변해지는 것이죠. 그래서 잠언서에 하나님의 징계 중에 뭐가 있냐면 칭찬을 통해서 그 사람을 단련시킨다 그러거든요. 근데 우리는 자꾸만 사람들에게 어떤 내용을 자꾸만 안 좋은 걸 끄집어내요. 그러지 마시고 칭찬하는 역사. 아멘. 칭찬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 사람을 연단하십니다. 그런 것처럼 오늘 모세처럼 우리가 이 2021년에는 축복을 빌어주는 사람, 축복을 준 사람 되시기를 주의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성경에서 말하는 행복의 구체적인 내용은 무엇인가를 알아보겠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축복의 내용은 뭐냐면 안전, 그리고 풍요, 그리고 구원, 보호, 승리입니다. 이 다섯 가지가 이 행복, 성경에서 말하는 행복의 요소이기도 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분명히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뭐냐면 행복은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거예요.
행복 뭐죠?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내가 깊이 알게 되어지면 말씀이 받아들여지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게 되어지고 그 말씀을 행한 역사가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행복 첫 번째는 안전입니다. 28절 말씀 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이 안전히 거하며. 아멘. 하나님은 코로나는 물론이고 어떤 재난 또 재해 위험에서도 여러분을 안전하게 지켜주십니다. 저도 이제 아침에 일어나면 제일 먼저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제 뉴스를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인터넷을 통해서 정치, 경제, 사회 이렇게 보게 되는데 사실 제일 먼저 보는 게 뭐냐면 이제 코로나19 확진자 수. 그래서 먼저 전체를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인천을 보고 또 계양구를 보고 이렇게 가요. 근데 이렇게 보면서 오늘 보니까 한 650명 조금 넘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보니까 약간 기분이 좋아졌어요. 1000명만 넘다가 재밌죠. 예전에는 100명 넘어도 막 가슴이 떨리는데 지금은 600명이니까 마음이 안정이 돼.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의 어떤 이런 그 심령들을 믿을 게 못 되는 거죠. 한때는 우리가 20명, 10명까지 내려갔을 때가 있었잖아요. 그렇죠? 거기에 비교해 보면 굉장히 재밌는 현상, 저 개인적인 감정도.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 수와 어떠하든 간에 주님은 우리의 안전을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평상시에 잘 규칙을 따라야 됩니다. 마스크도 잘 쓰고 사회적 거리도 잘 두지만 근본적으로 우리의 안전을 지켜주는 하나님이신 것이죠. 여러분에게 그 은혜가 있길 원합니다. 그래서 28절의 말씀을 이 성경에서는 새번역에서 이렇게 합니다. 야곱의 자손이 안전하게 산다고 선포를 해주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너희는 안전하게 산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 있는 모든 분이 안전하게 사신 역사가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행복 두 번째는 풍요입니다. 우리 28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같이 시작. 야곱의 샘은 곡식과 새 포도의 땅에 홀로 있나니 곧 그의 하늘의 이스라엘은 곳이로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가서 살 땅이 이제 팔레스타인이거든요. 근데 그 땅이 어떤 땅이냐면 비가 잘 내리지 않는 땅이에요. 그러니까 농사가 잘 안 되는 지역이기도 하죠. 근데 오늘 본문을 보면 주님께서 뭐라 하시냐면 하늘이 이슬을 내린대요. 할렐루야. 강물이 없는 그곳에 하늘이 이슬을 내린대요. 그 얘기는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이 그 땅에 들어가는 순간부터 하나님께서 뭐죠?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하늘 열어서 농사를 잘 질 수 있는 환경으로 바꿔주시겠다는 거죠. 저는 성경 읽으면서 거부란 말이 딱 한 번 쓰여요, 그 성경에. 근데 누구한테 거부라 그러냐면 이삭한테 거부란 말을 처음 쓰거든요. 근데 재밌는 게 뭐냐면 이삭이 거부가 된 내용을 보면 이삭이 농사를 지어서 거부가 돼 있대요. 근데 이 이삭은 농사꾼이 아니에요. 목축을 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 족장이기 때문에 농사는 초보예요. 근데 농사 졌는데 100배로 수확을 얻었대요. 그래서 그가 부자가 되었다. 이상하지 않으세요? 자기의 전문가가 아닌, 전공이 아닌 초보 농사꾼이 농사를 져서 그가 거부가 됐대요. 누가 하나님이 복을 주신 거죠? 주님이. 할렐루야. 우리가 뭘 자꾸만 착각하냐면 내가 뭔가를 잘해서 이룰 수 있다 생각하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때 거부가 되어지는 거예요. 우리는 내가 열심히 일하면 먹고 사는 문제는 어떻게 해결하지만 거부, 돈에 더 이상 우리가 연매지 않고 하나님 앞에 행복하게 사는 것은 뭐냐면 주님이 축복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이 하늘이 이슬을 내린 것처럼 여러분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하늘의 이슬을 여러분에게 내려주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행복은 뭐냐면 주님 여러분이 풍요롭게 하겠다 하시는 것이죠. 여러분의 그 은혜가 있기를 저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행복 세 번째는 구원입니다. 29절 말씀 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시작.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아멘. 우리의 구원은 예수님을 그리스도 믿은 것이죠. 여러분, 이보다 더 소중한 것은 없습니다. 제 근자에 이제 천국에 대한 어떤 그런 책을 좀 읽고 있는데, 우리가 천국 백성이 된다는 거는 이거는 어떻게 형용할 수 없는 큰 축복이에요. 물론 우리의 삶 속에서 어려워서 구원받는 것도 있지만 궁극적인 구원은 뭐냐면 영적인 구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예수님을 나의 그리스도로 믿는 것. 여러분 그걸 위해서 기도하셔야 되고 내가 사랑하는 분들에게 그걸 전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행복 네 번째는 보호입니다. 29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다. 아멘. 시편을 보면 목자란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그 목자가 늘 양을 칠 때 갖고 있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막대기와 그 다음에 지팡이를 가지고 있어요. 막대기는 언제 쓰냐 하면 이렇게 길쭉한 이런 그 나무에다가 그 앞에다가 이 쇠를 이렇게 박아요. 그래서 만약에 양들을 이제 해치려고 짐승이 오면 쫓다가 나중에는 그 막대기를 던져서 양을 보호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지팡이는 앞에가 이렇게 꼬부러져 있어서 만약 양들이 함께 가다가 갑자기 양이 무리를 이탈하거나 아니면 위험한 데 가면 목자 그 양의 다리를 툭 치는 거예요. 다시 오라고. 그러니까 하나님은 외적인 요소나 내적인 요소 속에서 우리를 보호하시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 어떤 길을 가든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 뭐냐면 주님이 늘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보호하신다는 것이죠. 그것이 행복입니다. 또 하나님이 우리를 우리에게 주신 행복 다섯 번째는 승리입니다. 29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 대적이 내게 복종하리니 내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니와. 아멘. 여러분이 뭘 하든 간에 다 성공하십니다. 아멘. 여러분이 뭘 하든 간에 하나님께서 승리의 깃발을 꽂아주십니다. 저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한 가지 고민이 있었어요. 어떤 거냐면 제가 이제 목회자 길을 가니까 혹시 누가 나한테 해를 끼쳤을 때 내가 어떻게 처신을 해야 되는가. 왜 그럴 때 있잖아요. 내가 살아갈 때 자든 타이든 간에 이상하게 나를 대적하는 사람들이 있기 마련이죠. 그렇죠? 그럴 때 내가 어떻게 할 것인가. 그러니까 목사니까 싸울 수도 없는 것이고 목사니까 이런 어려움이 있었어요. 그러는 중에 창세기 12장을 읽는데 3절의 말씀, 너를 축복하는 자는 하나님이 축복하시겠고 너를 악하게 그를 악하게 되겠다 주님께 말씀하셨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거기에 신경 쓸 필요가 없는 거예요. 주님 우리한테 승리를 주시는 것이죠. 아멘. 그것이 행복이죠. 내가 굳이 화를 내지 않아도, 내가 굳이 뭘 행동하지 않아도 주께서 우리를 승리자로 만들게 주께서 하신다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모든 것이 여러분 있기를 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1년에 하나님 여러분을 안전하게 지켜주십니다. 하나님 여러분에게 풍요를 주십니다. 하나님 여러분을 구원하십니다. 하나님 여러분을 보호하십니다. 하나님 여러분을 승리케 하십니다. 2021년 여는 첫 주일 예배에 신년 예배를 통해서 주님께 우리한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늘빛교회 성도들이여 너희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아멘. 또 있습니다. 시작. 하늘빛교회 성도들이여 너희는 복을 받았다. 아멘. 이게 같은 말입니다. 행복한 사람은 뭐라 그러죠? 하나님께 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위에 것은 개역개정판이고 밑에 것은 새번역 성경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신 것, 그것이 행복한 사람입니다. 2021년 행복이 넘치는 하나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제가 몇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실제가 되는 방법 첫 번째는 아침에 여러분이 일어나시면 눈을 뜨시면 제일 먼저 뭘 하시냐면 행복을 선포하십시오. 여러분, 행복한 사람은 누가 어떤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냐면 나 자신을 존귀하게 여기는 사람, 나를 귀히 여기는 사람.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나 장준수는 행복한 사람이다. 나 장준수는 복을 받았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름으로 함께 한번 선포합니다. 시작. 나 행복한 사람이다. 나 아멘. 그렇죠. 그러니까 나 자신에 대해서 나를 축복하는 거예요. 눈을 뜨면 난 하나님의 존귀한 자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통해 내가 구원받은 자니까 나를 축복하는 거예요. 나는 행복한 사람이다. 나는 복을 받은 사람이라고 나 자신에게 축복하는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면 짜증내면 하루 종일 짜증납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눈을 뜨는 순간 나를 축복하는 역사. 그래서 눈을 뜨시면 나 누구누구는 행복한 사람이다. 나 누구누구는 복을 받았다는 얘기를 여러분 꼭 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뭐냐면 기도 제목을 선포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한다. 장수 목사 기도 제목 1, 2, 3은 응답되었다. 할렐루야. 이렇게 선포하시는 거예요. 따라서 시작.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한다. 1, 2, 3은 응답되었다. 아멘. 제가 책을 읽다가 재밌는 걸 발견했는데요. 자신의 생각을 이 글로 이렇게 쓰는 사람과 쓰지 않은 사람들의 차이가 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어느 정도 차이가 나냐면 자신이 무엇인가를 이렇게 바라는 것, 또 때로는 기도하는 것을 써서 늘 보는 사람과 보지 않은 사람이 나중에 나중에 보면 그 월급 차이가 10배가 난대요. 할렐루야. 재밌죠? 내가 뭔가를 기록하는 거와 내가 그냥 대강 그냥 머리로 하는 건 다르다는 거예요. 똑같습니다. 여러분의 기도 제목을 쓰십시오. 그리고 보내주십시오. 아멘. 그렇죠? 여러분의 기도를 하겠다는 분들한테 그걸 보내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누군가의 기도를 받드는 것뿐만 아니라 내가 나를 기도하는 게 너무 중요한 거죠. 다시 한번 기도 제목 선포합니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한다. 나. 아멘. 아침에 일어나면 나 자신을 축복하고 내가 그 기도 선포한 주께서 그대로 이루어 주십니다. 세 번째 뭐냐면 전도자의 삶을 사는 거예요. 여러분, 정상적인 크리스찬들은 이기적인 삶에서 벗어나서 이타적인 삶을 사는 거예요. 이 폭이 넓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잘 될 수밖에 없어요. 내 마음의 폭을 넓히는 거예요. 그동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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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만 이렇게 했다가 이게 아니라 내가 사는 이유가 남을 위한 삶으로 내가 바뀔 때 그 사람은 거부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영적 거부는 누가 영적 거부냐면 타인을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 타인을 사랑하는 사람, 타인을 용서하는 사람이 그 사람이 영적 거부인 거예요. 여러분, 성경 말씀을 읽을 때 내가 구절을 내가 1000구절을 외우고 10,000구절을 외우고 내가 하루 종일 기도하더라도 내 마음에 이타적인 삶이 없는 건 그런 영적인 가난한 사람들이에요.
진짜 누구냐면 내가 타인을 이해하는 사람, 타인을 존중하는 사람, 타인을 내가 기도해 주는 사람, 타인을 사랑하는 그 사람이 영적 거부인 것입니다. 제가 청년 때 기도를 하다가 제가 산기도를 한 10년 정도 하다 보니까 산에 소란소리 산기도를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딱딱 붙어가지고 기도하는데 제가 처음에는 그분들이 굉장히 신령해 보였어요. 근데 나중에는 제가 실망을 했어요. 왜냐하면 산기도를 백날 해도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자기밖에 몰라요. 그러니까 기도하다가 누가 옆에서 툭 치면 화를 내요. 막 여기 오지 말라고, 내 자리라고 막 그래요. 이거는 기도하는 사람의 모습이 아닌 거예요. 하루 종일 기도하더라도 내 마음이 타인을 향한 마음이 없으면 그건 다 헛것입니다. 진정한 기도는 남을 배려하는 것, 남을 생각하는 것. 그래서 내가 공부하는 이유가 타인을 위해서 공부하면 그 공부는 굉장히 하나님 기뻐하시는 공부가 되어지고, 내가 돈을 버는 목적도 타인을 하는 것이면 그것이 하나님께 복을 주시는 거죠. 그게 영적 거부이고 큰 부자입니다. 그 길을 꼭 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속에 영원 구원에 대한 이 열정이 타올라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뭘 정하시냐면 2021년에 내가 누구를 전도할 것이 분명한 사람을 놓고 기도하셔야 돼요. 만약 내가 그런 사람이 없다면 하나님 나한테 그 열정을 달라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럴 때 여러분에게 큰 은혜가 되어지고 복이 되어집니다. 오늘 여러분의 안에 영적 거부가 되어지고 큰 부자의 역사가 있기를 주의로 축복합니다. 자, 성도 여러분, 2021년에는 하나님께 여러분에게 물질과 명예를 주십니다. 그리고 영적인 거룩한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으로 채워주십니다. 우리가 그걸 위해서 먼저 눈을 뜨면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 자신을 축복하고, 또 우리가 그걸 축복하고 나서 내가 기도를 주 앞에 선포하고, 또 타인을 마음이 우리에게 생긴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